나는 설치 미술, 영상, 사진, 그리고 프로젝트 미술을 통해서 계속 예술을 지속하고자 하는 진입 예술인 서우정이라고 해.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 진입이고 싶은 건지 아직 내 기준에서는 좀 진입인 시기인 것 같아서. 나는 원래 판화를 전공했었는데 원래는 사실 패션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판화를 전공하게 됐고 거기서 또 졸업은 또 설치미술을 하게 됐단 말이야. 근데 이제 설치미술이란 게 그런 뒤에 공간이 밑받침되어야지 작업이 완성이 된다는 걸 좀 느껴서 그런 공간을 연출하고 기획하고 뭔가 꾸미는 거에 좀 매력을 크게 느꼈었어. 그래서 그걸 좀 더 공부를 하다가 요즘에는 그런 공간 디자인이나 공간 기획, 설치 쪽이나 뭐 사진도 계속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고 요즘 또 AI를 활용한 AI 아티스트도 막 준비하고 있고 되게 관심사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일을 되게 하고 있어. 아까 공모 사이트를 봤는데 우연히 발견을 했어. 다들 글쎄 효율 내는 공모가 되게 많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근데 뭔가 취지를 딱 봤을 때 좀 나와 같은 진입 예술인들과 함께 그런 각자 상상이랑 실험을 좀 펼칠 수 있는 그런 과정형 프로젝트인 점이 뭔가 위로로 다가와서 되게 엄청 하고 싶었어. 응. 항상 이렇게 평가받고 심사당하는 입장이었다가 내가 이제 같이 할 팀원들을 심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진 게 좀 되게 특별했고 되게 신박하게 느껴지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당연한 거일 수도 있겠다. 나랑 같이 이제 맞는 사람들을 찾아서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되게 특별했던 것 같아. 음.
그냥 매 순간 느껴. 그냥 작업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구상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뭐 작업을 계속 진행하는 매 순간순간 되게 뿌듯하고 그래도 내가 뭘 하고 있구나, 좀 성장하고 있구나, 좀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 이 사업 내에서는 따로 없고 그냥 개인적으로 좀 복잡한 심정이 있어서 이걸 딱 시작할 때, 근데 한 2달 정도 흐르고 나니까 나도 개인적으로 그런 감정선이 되게 입체적으로 변했단 말이야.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변화는 내 감정도 되게 작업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 아무래도 그 멘토님들이랑 대화를 할 때 진입 예술인이랑 청년 예술인의 차이? 그 기준이 뭘까라고 대화를 나눴던 부분이 기억 남고, 또 진입 예술인들이 정말 이 메이저가 되기 위해서 좀 몸부림쳐야 된다, 버티는 그런 개인적인 과정들 들었을 때 되게 좀 와닿았고 궁금했었던 부분이었고, 그래서 기억에 남았어. 사실 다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보봉이란 친구랑 여기서 인연을 맺게 돼서 다른 프로젝트도 하게 됐거든.
어떤 거 하는데?
그 동대문 휘경동 상권 살리기 프로젝트인가? 약간 그 뭐 번화하는 그런 거거든.
음,
그래서 말하자면 보봉이?
어,
나 말고도 다 그럴 것 같은데 되게 혼란 속에 서 있다 생각하는 예술인으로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런 생각을 통해서 이런 작업을 만들어낸 거를 이제 발표를 함으로써 흔적을 남겼다고 생각해. 존버하자. <laughs> 이 사업은 나에게 계기였다.
계기, 어떤 의미에서?
되게 현실이랑 타협을 하게 되잖아. 그래도 내가 진정으로 좀 좋아하는 부분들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힘, 원동력이 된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계기가 된 것 같아. 혼자 버틸 수 있는?